또, 또 다리가 조금 벌어졌습니다. 안쪽으로 모여도 안 됩니다. 네, 잘 타고 있는 신유근 선수 오르막이 자꾸 가팔라지고 있습니다. 앞에 좀 빨리 갑시다. 아, 터널, 시원한 터널입니다. 내리막 시원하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속도길로 저기, 저기, 저기. 아, 시원하게 잘 달리고 있습니다. 좋습니다.
지금까지 삼십 킬로미터 라이딩 중입니다. 총 소요된 시간은 두 시간 십육 분이며 평균 속도는 시속 십삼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. 현재 시간은 세 시 오십사 분입니다.